새벽에 집에 가는 길에 요새 많이 생각을 하는 걸 정리를 하게 됩니다. 요새 제가 제 머릿속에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건, 한 인생을 살면서 과연 어떤 일을 제가 헌신을 했을 때 생을 마감할 때 후회를 하지 않을까. 아, 나는 한 인생 정말 잘 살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사실 많이 하게 돼요. 예를 들면 어느 일제시대 때 군인이 있다고 쳐요. 근데 일본군이었어요. 근데 일본군 입장에서는 나라에 충성을 다하고 자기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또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봉사한다고 생각을 하는 일은 다른 나라의 사람들을 체포하고 죽이고 당연히 그런 일이 되겠죠. 그 당시에 군인의 역할이 사실 그거니까. 근데 죽을 때 생각해보면 그런 일을 평생 해왔다는 거에 자체에 수치감을 느낄 것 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어떤 일에 몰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 일이 최선의 선택이기 때문에 하는 경우가 많겠죠. 근데 이제 나중에 돌아봤을 적에는 아, 내가 이 일을 평생 하면서 살았어. 그렇기 때문에 보람된 인생이었어 라고 할 수 있는 일일까? 과연 내가 지금 하는 일이? 그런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어떤 선, 꼭 지켜야 되는 진리 이런 것들을 일로 삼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생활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면 예를 들어 폭력을 쓰기 싫어도 어떤 폭력을 써야 되는 직업도 있을 수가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어 어떤 성을 돈 버는 데 쓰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그래야 되는 사람도 있겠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마케터들은 이 물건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 팔아야 돼. 이런 직업들이 있겠죠. 돈을 위해서 해야 되는 일들. 근데 이상적인 직업은 이제 보람도 얻고, 돈도 얻고, 명예도 얻고, 재미도 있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게 과연 뭐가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 지금 머릿속에는 제가 비건을 한지, 완전 채식을 한지, 동물 복지와 환경과 인류적인, 윤리적인 것들을 많이 지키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그런 쪽으로 뭔가 계속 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걸 내 인생을 거기다 바쳤을 때 그렇게 후회할 것 같지가 않고 많이 보람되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고 그런 일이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지금은 아주 강하게 들어요. 그래서 그 머릿속으로 빨리 정리를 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으로 실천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지금 결정하는 게 오늘 2017년 3월 3일에 고민입니다. 이 젊은 날 38살에. <laughs>